자, 아까 첫 번째 경기 3대1이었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기자, 이기자.
오케이. 사람 봐야 돼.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뛸만 했는데. 이거 말 계속 하지 마.
파스 없나? 아.
나이스.
제 발목을 다쳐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괜찮으세요?
해, 다시.
괜찮습니다.
네네.
그리고 나 아예 반대.
철아, 한 끼 더 뛸래? 8시 경기.
때리.
오!
나이스 소리.
10시. 야, 블루 갑자기 왜 그래요? 자, 플레이, 플레이. 자, 그린 화이팅, 그린 화이팅! 아까 2승 했던 그린 화이팅!
가운데. 가운데 아마.
어, 나이스. 아저씨, 어이, 드리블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천천히 합시다.
다시.
재밌네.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어, 조심, 오케이. 오, 조심. 플레이, 플레이.
아, 앞으로 못 간다.
안 다치게.
해야 돼, 해야 돼.
안돼, 뛰어줘, 뛰어.
오케이, 볼 좋았다.
오이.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웃 할게, 아웃, 아웃. 아웃, 좋습니다. 그렇지, 거리 좋습니다.
만든다, 벽에 만든다. 아무도 없다.
야, 니가 가자, 가자, 가자. 거기 봐, 밟아, 밟아.
자, 그린 볼, 그린 볼, 그린 볼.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다시 블루 볼 할게요.
아, 네, 네, 네.
오케이.
오우! 오, 나이스 키퍼!
와, 나이스.
오이!
천천히 거기까지 힘들다. 뛰어나.
좋아요. 재밌게 하고 잘하고 있습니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Good 패스! 넘치게!
앞에.
나이스, 나이스. 자, 블루, 아, 그린 볼 할게, 그린 볼. 오늘은 왜 이렇게 모자 안 끼고 왔어요?
뛰어나. 컷.
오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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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형. 다시 뒤에. 뒤에, 뒤에. 끊어.
빨리.
나이스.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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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자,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반대로 가자.
오케이. 나이스.
오이!
뛰어온다, 뛰어온다.
오케이! 오이! 와, 까비! 아, good play, good play, good play.
밟아, 밟아.
오이! 오케이! 오이! 발리시! 됐다. 툭! 와! 시시시시! 오케이!
야, 한 번 더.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플레이 할게, 플레이.
다시.
자, 나이스. 자, 이제 아웃되면 키퍼 교체할게. 아웃되면. Good play. 오케이. Good 패스. 오, 나이스 컨트롤. 오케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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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빨리. 아, 까비, 까비. 오케이. 자, 저희 키퍼 교체할게요. 다음 키퍼님 들어가겠습니다. 5번님 들게요, 5번님. 자, 키퍼 5번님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자, 잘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잘못 쳤어요. 발조심! 원래 이만 못해.
4-5 있어, 4-5, 4-5.
나이스! 오케이, 발조심! 와! 와!
까비, 까비,
안 다치, 오, 저, 괜찮으세요? 자, 사과해주시고, 나이스, 나이스. 자, 볼은 뒤로 뺄게요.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발조심, 발조심. 자, 블루이하고 쉴 수 있습니다. 발조심.
우리 많아?
왼쪽 왼쪽 보고 되고.
그만, 그만, 천천히.
아이, good 수비, good 수비.
뒤에 와!
오케이, 발조심. 오케이, 좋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이.
해, 밟아야 돼.
와, 진짜 다 비슷하네. 어떻게 이렇게 비슷할 수가 있지? 와우! 와, 나이스 키퍼!
킴 나와.
아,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아, nice, nice, nice. Good play, good play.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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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안 다치게. 오케이. 자, 그린 볼 할게요. 그린 볼.
벽은 뒤에, 벽은 뒤에.
발조심, 발조심, 발조심.
야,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오, 조심. 자, 괜찮아요. 자, 플레이 할게요. 플레이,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하겠습니다. 플레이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잘 봤는데. Good pass, good pass. 아,
야, 뚫린다. 나이스.
나이스 키퍼.
발조심, 발조심. 오! 우이. Good, good, good. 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야!
반대, 반대.
살패. 와, 자, 아웃할게요. 발조심, 발조심. 자, 그린볼 하겠습니다. 아, good 수비.
그냥 밟아. 그냥 밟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발조심. 오케이. 자, 그린볼 할게요. 그린볼. 어이. 어이. 우와! 오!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요. 오이.
그냥 해라, 이거다.
와, 사각지 두 번. 됐어. 자, 이제 아웃되면 키퍼 교체할게요. 자, 저희 키퍼 교체하겠습니다. 마지막 키퍼 들어갈게요. 4번님, 4번님. 자, 이제 블루팀 이겨고 쉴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플레이할게요, 플레이! 날씨가 하나도 안 춥다. 바람이 하나도 안 부네. 자, 마지막 6분 화이팅! 화이팅! 아, 잘 봤는데, 잘 봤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발조심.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비비다.
야야야, 가져다, 가져다, 가져다.
자, 5분 남았어요. 5분. 그리드 좀만 더 화이팅, 좀만 더 화이팅. 5분, 5분. 5분 화이팅.
반대, 반대. 사이.
와! 야, 골이 안 들어간다, 오늘 블루팀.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Good 패스!
그거 해야 된다.
와, 수비 좋다. 와, 1번님 수비 좋다.
천천히.
발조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이거다.
오! 빠데 1대1인가? 와! 와, good 수비, good 수비. 자, 4분 남았어요, 4분. 야, 아트 1대1이야, 1대0. 오늘 골이 안 됩니다.
붙어야 돼.
오케이, 자, 코너 기할게요. 코너 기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한 번 더 할게요.
오.
아! 오, 6번이 뭐야? 야!
야, 서버.
아저씨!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저씨! 좋아요. 됐다! 아하하, 까비! 오, 나이스 헤디! 오케이, 자, 그린 볼 할게, 그린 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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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까비, 까비, 까비. 좋아요, 좋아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자, 화이팅, 화이팅!
아,
가면, 가면, 간다.
파포스트, 파포스트.
자, 2분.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오케이.
하나만. 아니, 네가 더 빠르잖아.
발리시, 발리시. 오케이. 오, 4번님. Good.
아, 볼 가야지, 볼 가야지.
자, 호흡하셔야 돼, 호흡하셔야 돼.
밟아야 돼. 나이스.
자, 발리시. 아!
바뀐 거 아니야?
오케이. 아이, 재밌어요. 게임 재밌어. 발리시.
야, 맞네.
아! 까비, 까비, 까비.
몇 골?
아이, good 패스. 오케이. 와, 또 골대. 마지막 1분. 됐다. 오이, good 수비. 자, 다시 그린볼 할게요. 이제 마지막 1분 남았습니다.
가자, 막자.
자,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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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한 번 더. 마지막 찐막, 찐막.
길게 길게 길게. 말해 이거.
찐막. 오!
반대 반대 쏜다.
오케이.